예, 제가 편집자 공고를 올렸었죠. 근데 그때 이제 두 분을 뽑았었는데 그 두 분 중에 한 분은 그 영상 나왔던 분 계시죠, 이분? 이분은 이제 개인 사정으로 퇴사를 하시고 이제 한 분 남았는데 그분이 이제 대전에 사십니다. <laughs> 그래서 만나러 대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언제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와 돌았나? 만나자마자 그냥 어? 보자마자 악덕 사장짓 해야겠다. 어이 핫산. <laughs> 아, 심심해. 너무 추워요. 언제 와? 와, 돌았나?
죄송합니다. 아니, 저 방금 씻고 나와가지고 <laughs> 머리도 다 못 말렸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편집은 다 했죠? 편집 다 하고 나왔죠?
편집 보여드린 게 있어요?
아, 진짜.
아니, 제가 못 봐요.
<laughs> 장난, 장난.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 그 창모 닮았어요. <laughs> 사장님이에요, 사장님. 언제 그 원정상처럼 탈주할지 몰라요? <laughs> 아, 미쳤네.
사실 전직하고 싶긴 한데.
네, 그래서 편집자님이랑 얘기하러 카페에 왔는데 이제 얘기를 하다가 보너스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설날 보너스 드렸잖아요, 제가.
아, 네네.
그래서 이번에도 보너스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PC방을 같이 가서 롤 1킬당 만원. 근데 그 전적을 보니까 킬 <laughs> 1킬 막 이러던데?
팀이 좀 못해요, 이게.
유연한 남탓 좋네요. 다 그런 마인드예요. 예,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발걸음이 좀 빠르네요. 보너스 받을 생각에 지금 어? 그냥. <laughs> 제가 원래 착한 사장이기도 하지만 저분 전적을 보면은 이렇게 처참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래도 막 이래놓고 20kill 하면 어떡하지? 20kill 하면 빤스런 해야겠다. <laughs> 아, 저는 옆에서 구경하겠습니다. 랭크 해도 되죠?
근데 랭크해도 되죠?
혹시 티어가 뭐야? <laughs> 강등 못한데 괜찮아요 해도? <laughs> 070 070 씨발.
아니,
제돌이가 해도 이거보단 차라리. 어, 룰루 왜 없어요, 룰루? 룰루가 개꿀잼인데.
하죠 뭐.
<laughs> 와, 뭐야?
룰루가 마침 스킨이 있었는데.
뭐야?
자칭이긴 하지만 제가 다리우스 장인이라서 스킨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아, 다리우스 all skin인가요?
all skin까지는 아니고 <laughs> 아니, 나머지는 다 있는데 행성 파괴자밖에 없어요.
아, 뭐야, 그럼. 근데 이거 저도 있는데요?
어떻게 있어요 이게?
<laughs> 보석 10개 주고 샀죠. 다리우스 천판인가 했으면서. 행업진이네.
아니,
<laughs> 나도 있는 게 없네. 아니, 요네를 한다고? <laughs> 정신 나갔네, 그냥. <laughs> 니네 팀 정글 마스터이.
또 박진할 것 같은데 이거 항상 연애만 하면은 한 3번 정도 박진하는 적이 있긴 한데.
뭐 하는 놈이지?
응, 이번엔 서포터 공이야. 미드는 제드야. 뭐야, 왜 바로 신고해? 누가 옆에서 이렇게 구경한 적 있어요? 게임하면서?
어릴 때야 애들이 많이 했죠? 네.
뭐야 저 50 뭐야, 아이 뭐야 이게.
<laughs> 빨리 와야 되는데. 나이스. 근데 킬 먹어야 되는데.
아니, 제발 이대로 이겨서 15분 서렌 받아라.
<laughs>
<laughs> 같이 힘내. 오, 오익, 오익, 오익.
세상에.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세? <laughs> 너무, 너무 센데 이거?
나이다.
피움이 감당이 안 되네.
아, 쫄았죠? 아, 다행이다.
시간 가야 돼요 그래도 이거.
다리우스 장인 맞죠?
아하.
오, 네, 아까도 이렇게 즐겨하다가. 오, 오, 이번엔 이기겠는데? 오, 만원.
만원. 아 맞다, 만원이지.
아, 진짜 개빡게나네, 이 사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오.
아이고.
아.
잡았다.
와.
만원.
아, 실화냐? 아, 진짜 치절하다. 왜 그래요?
아니 포션은 사야죠. <laughs>
<laughs> 어? 왜 팔아요, 도라에몽한테?
딱히 이유는 없는데 방패보다는 이게 더 좋지 않겠어요?
진짜 그냥 망나니네, 그냥.
<laughs> 잠깐 이러면 안 되는데 킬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이미 많이 드셨어요, 2kill이면. 그만 먹어도 돼.
아니에요, 이거 한 20킬 정도 먹어야죠. <laughs>
<laughs> 와, 왜 이렇게 세? 어, 어이가 그거 맞냐? 어?
아, 만원입니다. 아, 잘한다.
아, 제발, 제발 서렌 쳐줘, 제발.
아, 잠깐. 15분 되기 전에 빨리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나이다! 잘한다. 15, 15.
아하. 손에 땀나요 지금.
<laughs> 돈 걸리니까 그냥 <laughs> 사람이 달라지는구나.
왜 땀이 나지?
아, 어이가. 얘들아. 아.
이거 냅두면 죽을 텐데. <laughs> 만원입니다. 4만원이네 벌써. 어이구야, 이거 좀 배부른데?
아니, 평소에 안 이러잖아요. 왜 이래, 갑자기.
블루를 먹으러 올 것 같은데. 피해복 좀 해주고.
더 따는 거 아니에요?
근데 리신이 1포가 나왔어요. 와비가 합류 중이고.
더 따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laughs> 이거지.
킬에 눈이 멀어서
<laughs> 이거지. 방금 낭만 다리우스였어요.
밸런스 조정한 거죠. 근데 킬을 줌으로써 포기하지 않게 상대팀. 근데 이게 그건가요? 그 킬만 해당하는 건지 아니면 이겨야 되는 건지.
킬하고 이기는 것까지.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아, 괜히 말한 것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걸렸는데 방금까지. 아니다, 그냥 킬만 하죠, 깔끔하게.
아, 이제 남자가 자존심이 있죠.
아, 뭐야. <laughs> 지금 이길 것 같으니까 그러면서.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아, 이제 저녁 먹으면은 초탕이 많이 밀리겠구나.
<laughs> 뭔 소린가 했네. 킬 먹으려고?
아, 왜?
미쳤네 그냥.
<laughs>
오?
아이고, 쏠려줘야 돼.
와!
됐다.
만원입니다.
아니, 세일러스야. 아, 서렌 좀 쳐줘. 서렌, 세렌.
아! 서렌 쳤어요. <laughs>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진짜 다행이다. 아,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아, 5kill 정도 했을 것 같아요.
킬이에요? 그래서 총
5kill 했네.
5킬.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다행이다. <laughs> 그래도 잘하시는데요? 왜 평소에 이렇게 안 하시고 돈 걸리니까 잘해요? <laughs>
이게 평소랑 돈이랑 좀 다르긴 하죠.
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네, 받으셨죠, 잘? 네, 이렇게 5만원 입금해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띄워주세요, 여기. 앞으로 저희 닭갈비 TV 약간 갈비 컴퍼니 이렇게 잘 해볼 텐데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여러분? 파이팅!
화이팅!
<laughs> 아, 돈 아까워. <laughs> 그 보너스로 뭐 하실 거예요? 지난번에는 뭐 했어요, 보너스로?
그때 아마 친구랑 국밥 먹었죠?
<laughs> 국밥 먹었어요?
네, 친구들 좀 많이 사줬죠, 제가.
5만원을 전부? 그럼 지금 5만원 어디다 쓰실 거예요?
어, 국밥 먹어야죠, 그래도.
미쳤네. <laughs> 미쳤네, 그냥. 그 5만원이면 국밥이 얼마죠?
9그릇이죠.
<laughs> 칼 계산되네요? 20만원이면 얼마죠? 이건 계산이 안 되네요?
18그릇이죠. <laughs> 아, 아닌가?
<laughs> 맞아요. 아니야.
20만 원이면은.
20만원이면, 아이고, 36그릇.
Wait a minute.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